재고 관련 자료가 다음과 같을 때 재고자산 감모 손실, 즉 수량 부족분에 대한 감모 손실을, 아, 손실을 구하는 문제죠. 지금 기말 재고 수량이 이천 개, 아, 실제 아, 카운트 해보니까 천구백칠십 개가 되네요. 결국 어, 얼마가 감모가 된 거예요? 삼십 개가 부족한 거죠. 이것에 대해서 감모 손실은 아, 우리 아, 삼십 개 곱하기 취득단가가 천 원이 되는 거죠. 어, 그래서 삼만 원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어요. 만약 이 문제에서 평가 손실을 또 구하라 그러면 우리는 평가 손실도 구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. 먼저 자, 감모 손실을 인식하고 나서 평가 손실을 인식하게 돼 있어요. 따라서 평가 손실은 어떻게 지금 아, 순실현 가치가 구백오십 원이 됐죠. 천 원에서 구백오십 원, 즉 오십 원만큼 하락돼 있습니다. 따라서 천구백칠십 개 실사 수량에다가 오십 원 곱하시면 구만 팔천오백 원이 되는 거죠. 요게 이것은 아, 참고적으로 재고자산 평가 손실이 되는 겁니다.